지금 보이는 건 노랑턱멧새의 모습인데요. 주택 창문을 들이받고는 떨어져서 죽어버린 모습입니다. 방금 전 이 멧새가 창문으로 돌진하다가 유리 창문에 툭 하고 부딪히며 아래로 떨어져 잠시 버둥거리더니 금세 숨을 거둔 상황입니다. 너무 황당한 장면이 이해가 가지를 않더니 금세 이해가 되어집니다. 창문을 쳐다보니 창문이 마치 깨끗한 거울처럼 건너편 주택 전경과 집 뒤 숲풍경을 실제처럼 생생하게 담고 있는 모습이 확인이 되어집니다. 거울이라는 걸 모르는 이 멧새가 순간 착각을 하여 창문으로 돌진을 한 것 같습니다. 일화로 전해져 내려오는 솔거의 황룡사 벽화 이야기를 생각나게 하는데요. 새가 아무리 멍청해도 실제와 그림을 구분 못할까 하며 완전 과장된 이야기로 생각을 했었는데 그림은 몰라도 맑은 거울에 비춰진 완벽한 거울 속 풍경은 새들이 충분히 착각을 할 만도 하겠다는 생각이 들어집니다. 방금 전 죽은 상태라 멧새의 몸에 온기가 그대로 남아있습니다. 오늘 너무나도 일진이 안 좋았던 이 멧새 녀석이 너무 안쓰러워 땅에 묻어주기로 합니다.